백삼십 번부터 하자. 네, 백삼십 번. 보세요. 백삼십 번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도 존재하고 limit x가 영으로 무한대로 갈 때 x에프엑스도 존재한대. 그러면 얘도 존재하려면 먼저 무한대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에프엑스는 몇 차? 일 차. 이 생각이 나면 되겠지. 그리고 얘 얘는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면 에프 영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러면 이 조건만 봐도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어? A, X 이 꼴이 돼야지. 돼? 그리고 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삼이래. 그러면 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니까 여기 에이엑스 집어넣으니까 없어지니까 a는 뭐가 돼? 삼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는 삼 엑스다 이거야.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빼기 사, 그리고 얘 두 배 하니까 육 엑스잖아. 그럼 무한대 분의 무한대니까 답 얼마? 이가 되지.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 다음 백사십칠 번. 백사십칠 번 보면 보자. 백사십칠. 제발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일, 사, n 빼기 일 이렇게 돼 있어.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극한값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한대. 그러면 얘가 존재하려면, 존재하려면 n은 뭐가 돼야 돼? n은 이 이하가 돼야 돼. 왜냐? 분모의 차수가 크면 다 어디로 가? 영으로 간다고 배웠잖아. 그럼 영도 존재는 하지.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거는 n이 될 수 있는 건 이도 될 수 있고 일도 된다 이거야. 그래, n은 자연수니까. 됐나 여기까지? 그에 따른 에프엑스, 그러니까 그에 따른 답을 내라 이거야. 만약에 n이 이라면 x제곱 더하기 일, 사 엑스제곱 빼기 일이니까 사가 될 거고, n이 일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일, 사 엑스 빼기 일이니까 밑에 차수가 크잖아. 그러면 영으로 존재하겠지. 그게 답이야. 백오십육 번 가자. 백오십육 번. 네.
백오십육 번 보면 y는 사 루트 x, y는 x와 팔과 만난 점. 그림 그려져 있지 얘는 지금 이렇게 있어. y는 사 루트 x, 그리고 y는 팔. y는 팔이면 여기지, 팔. y는 팔에서 만난 이 점을 a라 해. a. 그러면 얘가 팔이 된다는 건 사 루트 x가 팔이 된다는 건 루트 x가 이가 되려면 x는 얼마? 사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가 사야. 그러니까 얘가 사 콤마 팔이다 이 뜻이지 그냥. 그리고 P점 좌표가 이거야. P점 좌표. P점 좌표가 에스티래. 이게 S하고 T, S, T래. 그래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그러면 잘 봐. 어쨌든 t가 지금 팔로 갔을 때 지금 문제는 뭐야? limit t는 t가 팔 플러스로 갈 때, 그리고 ph, ah 이 값이 얼마냐 묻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t가 될 때, 얘가 t가 될 때 이거야. 그러면 루트 x는 사분의 t가 돼야 되잖아. 맞아, 틀려? 그러면 x는 얼마? 십육분의 t제곱이 돼야지. 그러니까 이 점 좌표는 이제 P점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십육 티제곱 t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얘 h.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지금 뭐야? pH, pH, pH는 얘잖아. 얘 길이는 뭐야? t에서 팔 뺀 거지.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는 얘가 얼마? 십육 티 제곱에서 빼기 사 한 거지. 그래서 얘 정리하면 limit t는 팔로 갈 때 얘는 t 빼기 팔이 되고 얘는 십육 티 제곱 빼기 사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 팔 집어 영이고 팔 집어 영이니까 얘 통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육십사고 얘는 t 마이너스 팔, t 플러스 팔이니까 약분되지 이렇게. 그래서 남는 거는 이제 십육하고 팔이니까 이제 팔 집어넣어. 팔 집어넣으니까 얘는 십육분의 십육이 돼서 답은 얼마? 일 나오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백오십팔 번 가자. 백오십팔 번.
야, 백오십팔 번 보면 y는 루트 x가 있어. y는 루트 x. 그러면 y는 루트 x가 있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있지. 그리고 나서 원점을 지나서 t, t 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얘가 a점이고 결국 얘는 t, 루트 t래. 이렇게. 그리고 m. m은 뭐야? 오에이. 오에이의 중점이니까 이게 m이야. m. 그러면 얘 중점 좌표는 이분의 t, 이분의 루트 t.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얘 수직인 얘 수직인 이 직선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이 직선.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먼저 얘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 얘 기울기. 얘 기울기는 얘 기울기는 얼마? t분의 루트 t지. 그러면 얘는 수직 기울기는 얼마야? 얘 기울기는 얼마 돼? 마이너스의 루트 t분의 t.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루트 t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기울기 알고 한 점 좌표 하니까 식 세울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이 식은 이 식은 y는 마이너스 루트 t x 마이너스 이분의 t 이분의 루트 t가 되겠지. 이렇게. 이해돼요, 여기까지? 그때 이때 x 절 그때 만난 x축 이 점 좌표를 에프티라고 했고 이 점의 y 좌표를 이, 이 점의 y 좌표를 지티라고 한 거야. 그러면 x 절편 y 절편 구해라 이거 아니야? 그러면 정리부터 하자. 그럼 마이너스 루트 tx 더하기 이분의 t 루트 t 더하기 이분의 루트 t. 그러면 여기에서 말한 지티는 뭐야? y 절편이니까 이분의 t 루트 t 플러스 루트 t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러면 이때 x절편은 에프티는 뭐가 돼? x절편은 얘 넘겨서 y가 영일 때잖아. y가 영일 때니까 이분의 t 루트 t 더하기 이분의 루트 t가 얼마? 루트 tx가 될 테니까 x좌표는 이분의 t, 이분의 일이 되네. 그래서 이 점 좌표는 이분의 t 플러스 일이 되겠네. 이게 에프티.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다 지워도 돼, 이제? 다 t에 대해서 표현했잖아, 이제. 그래서 이제 극한 풀면 되지. 그러면 얘 극한 풀면 지금 대입하면 되지. 다음에 얘는 뭐야? limit t는 무한대로 갈 때 지티의 제곱이야. 이거의 제곱이면 사분의 사분의 이거 제곱해도 바로 제곱, 이거 제곱할게 그냥. 얘 제곱. 오케이? 제곱하면 <clears throat> 그냥 먼저 써놓고 할까? 그러면 루트 t 루트 t의 루트 t의 제곱 이렇게만 쓸게 먼저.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밑에는 t 제곱이고 에프티, 에프티는 뭐야? 이분의 t 플러스 일이고 빼기 일. 근데 얘 무한대 가니까 뭐만 따지면 돼? 최고차 차수만 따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에서 최고차는 얼마야? 이분의 얼마야? t 삼승이지. 맞아 틀려? 네? 그럼 밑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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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최고차 항은 얘를 잠깐 보면 t 루트 t 플러스 루트 t의 제곱이면 얘 루트 t 앞으로 나오면 제곱이니까 t로 나올 거고 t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도 최고차 계수는 t 삼승이겠네. 그래서 여기도 t 삼승 최고차만 따지면 되니까. 그래서 결국 뭐야, 없어지니까 사분의 이. 답은 얼마? 이분의 일 나오겠네. 답은 이 번. 다음 백육십팔 번 가자. 백육십팔 번. 네. 하자. 백육십팔 번. 백육십팔 번 보면 야, 에프엑스는 이엑스 빼기 이, 이, 엑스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칠. 그리고 x는 삼, x는 삼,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다음은 옳은 거 찾아라 이거야. 근데 그래프 좀 적당히 그리자. 그냥 적당히 그려보자. 그러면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삼. 삼일 때 얘는 이야. 이. 그리고 삼보다 작으면 얘 써야 되니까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 집어넣으면 사니까 사에서 여기가 사야. 사에서 이런 그래프 나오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얘 삼 집어넣어. 삼 집어넣으면 얘는 지금 잠깐 보면 얘 완전 제곱식 하면 더하기 구 빼기 구를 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빼기 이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기역부터 보자. 기역.
거야. X축의 방향 그러면 X에서
기역 보면 limit x가 오 마이너스 f fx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y 대신에
야, 오는 어디 있어?
그래서 쓸 거예요.
오는 오는 여기 정도, 여기에 뭐 예를 들어 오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오일 때 얼마야? 오일 때 이십오, 오를 집어넣으면 삼십 더하기 칠이니까 얼마야?
이에 y 대신에
이지. 오일 때 원래는 이 값이 얼마야? 이야. 근데 오보다 작은 쪽에서 오지. 오보다 작은 쪽에서 보면 이, 이보다 어때? 조금 작지. 그래서 얘는 얼마로 보면 돼? 일 점 구로 보면 되지. 그래서 얘는 에프 일 점 구가 돼.
구하래요.
그러면 에프 일 점 구는 이에서, 이에서 그냥 이는 여기 있잖아.
네, 반지하죠.
그러면 그냥 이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왜? 좌측이나 우측이나 똑같잖아. 그러면 여기에다 그냥 어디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이니까 얘는 얼마 나와? 이 나오지.
X가 얼마야?
그래서 기역된다.
마이너스
돼? 다음 니은.
마이너스 이
니은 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삼은 f 마이너스 x야. 그러면 얘가 값이 존재한다 했을 때 항상 뭐야? 좌하고 우를 따져야지. 그러면 좌는 뭐야? 얘보다 조금 작으니까 영 점 일 뺀 마이너스 삼 점 일로 보면 되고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 점 구로 보면 되지. 그래서 얘는 f 집어넣으니까 삼 점 일이 되는 거고 얘는 f 이 점 구가 되는 거지. 근데 삼 점 일은, 삼 점 일은 삼보다 조금 크니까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이로 오는 거고 이 점 구는 이보다 조금 작은 쪽이니까 얼마로 와? 사로 오지. 사로 오니까 어때? 다르니까 얘는 극한값이 없네. 그래 니은 탈락. 지금 뭐야? 기역만 되네 먼저. 됐나요 여기까지? 돼 안 돼? 그러면 다 지우고 이제 다시 할게. 이제 그러면 이제 디귿. 디귿 보면 디귿 limit x가 삼 플러스 절대값 fx 더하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절대값 fx. 야, 영은 어디에 있어? 여기 있지? 그러면 영을 집어넣으면 얘는 그냥 영이니까 이 값은 영 되네. 그래, 삼 플러스야. 삼 플러스는 삼보다 조금 큰 쪽이니까 여기잖아. 그럼 얼마야 얘는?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잖아. 근데 절대값이니까 얼마? 이지. 그러면 얘는 더했을 때 얼마 나와? 이 나오네. 맞아? 그래서 답은 기역. 답 일 번만 되네. 다음 백칠십삼 번 가자. 백칠십삼 번.
야, 백칠십삼 번 보자.
어, 얼마야?
다음 옳은 거 찾아라 이거야 지금.
자식이 이거.
야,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절대값, 알파로 갈 때 절대값 fx 했을 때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뭐야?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야. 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에프엑스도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야. 근데 절대값이면 값이 존재, 야, 절대값이야. 그러면 절대값이 존재하지 않는 방법은 뭐가 있냐? 절대값이 있을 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쉽게 하면은 음, 어떤 거가 하면 좋을까? 절대값. 절대값 x. 근데 에프엑스 지금, 야, 잠깐 멈춰볼래? 이거 다 몇 번이야? 야, 얘는 이거야. 얘가 존재하지 않으면 얘도 존재하지 않냐 이거야 지금. 오케이? 근데 절대값이 존재하지 않는 방법은 끊겨 있는 경우밖에 없어. 왜냐면 절대값이, 생각해봐. 절대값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절대값은 이렇게 있으면 올라오잖아. 그러면 저 얘는 만약 에프엑스가 연속함수면은 어쨌든 끊기면 무조건 연속이 돼. 근데 얘가 그 절대값이 존재하지 않는 방법이 처음부터 얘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야. 그러면 얘는 절대값을 해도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 거지. 붙어 있으면 존재하게 돼 있잖아 무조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는 존재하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잘 봐. 피이면 큐이다잖아. 이게 참이냐 묻는 거잖아. 그러면 not Q는, 아, not, 이거 대우가 뭐야? not Q는 not P다 이거지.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가 존재하면 절대값 에프엑스가 존재하냐 묻는 거지. 그러면 존재하면 얘는 존재하지. 그래서 기역 정답되네. 그냥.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니은. 니은 보자 이제. 그래서 기역은 정답돼. 니은. 니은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이 합이 존재야. 존재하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존재한다. 역은 성립 안 하지. 됐나요? 그래서 니은은 탈락. 그리고 디귿. 에프엑스하고 더하기 지엑스 그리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존재해. 둘이 존재하면 두 식을 더하고 빼고 해도 존재하지. 그러면 더하면 이에프엑스 나오고 빼면 이지엑스 나오니까 존재하네. 그래서 디귿 정답. 다음 리을. 리을 보면 지엑스하고 지엑스, 에프엑스가 존재한대.
존재, 얘도 존재하고 존재하면 곱했을 때도 존재하지. 그러면 조, 곱하면 뭐야? 에프엑스 나오잖아. 그래서 리을 정답 되지. 얘는. 다음 미음. 미음 보면 에프엑스하고 빼기 지엑스가 영이래. 그러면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지엑스가 같냐 이거야.
이쪽으로 빠져요. 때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결국 얘는 여기에 이 상태 그대로 둡니다.
같을까? 야, 같다는 거는 어떤 값으로 존재한다는 거잖아.
못 뿌릴 때가
근데 이 값이 무한대 빼기 무한대 했을 때 영 나올 수 있지.
이상으로 해결되다가
맞아? 근데 얘가 무한대하고 무한대인데 얘는 같다고 할 수 있나? 할 수 없지.
그래서 짝퉁 보면 되잖아.
그래서 미음 탈락. 그래서 지금 뭐야? 답은 삼 번 되겠네.
처음이니까 어쩔 수 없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이상한
됐죠.
사다시 사다시 해볼게요.
야, 내가 잘못 봤어 아까. 잘 봐. 백육십팔 번 아까 뭐 기역이라고 했잖아. 근데 디귿이 맞네. 왜냐면 이거 하나 때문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절대값 에프엑스 이거 영이라고 했잖아 내가. 근데 이엑스 빼기 이니까 내가 여기 영 집어넣었는데 영이라고 한 거야. 근데 얘는 지금 영을 집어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이니까 절대값은 얼마? 이가 나오지. 그래 앞에 거도 뭐였어 아까? 이 나왔잖아. 그러면 사, 사 나오니까 기역 디귿 다 삼 번이다. 오케이? 내가 계산 잘못했네. 오케이?